5월 6일 금요일 덴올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예산안 부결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낳았던 노사단체협약이 지난달에 열린 치협 대의원총회에서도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이번 치협 대의원총회에서는 2022 회계연도 사업계획 및 예산이 71억 5,990만 원으로 확정된 가운데 노사 간 새로 도출된 협약 내용을 세부적인 문구까지 검토 보완해 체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불법 개설기관에 관한 폐해 사례집을 발간 배포했습니다. 건보공단은 사례집을 통해 부실 의료법인을 인수해 사무장병원을 개설 운영하면서 공단으로부터 171억 6,300만 원을 받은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 구인구직특별위원회가 제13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구인구직특위는 간호조무사 치과 취업 과정에 대한 평가와 향후 개선 방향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오는 7월부터 인체 이식형 의료기기 제조 및 수입업자에 대한 책임보험 가입이 의무화될 전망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의료기기법 시행규칙 일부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고 6월 2일까지 의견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법제처가 합법이었던 의료광고가 법령 개정을 통해 불법으로 규정됐을 경우 과징금을 부과해야 한다는 해석을 내렸습니다. 법제처는 금지된 광고가 계속될 경우 국민 건강에 위해를 끼칠 수 있는 만큼 개정된 기준에 따라 과징금을 부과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한측두하악장애학회가 6월 7일부터 13일까지 춘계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단국치대 김혜경 교수 등이 연자로 나서 다인자적 질환의 TMD 완전 정복이라는 주제로 다양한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전국치주과학교수협의회가 지난달 27일 온라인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전국 11개 치과대학 교수 32명이 참석한 이번 총회에서는 강릉 원주치대 엄흥식 교수가 신임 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경기도 오산시가 6월 16일부터 초등학교 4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치과주치의 사업을 실시합니다. 11월까지 운영되는 이번 사업에서는 학생들에게 무료 구강검진과 치아 홈메우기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안성시 보건소가 4세에서 5세 유아를 대상으로 반짝이 튼튼이 교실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매주 월요일 구강관리 전문가가 어린이집으로 방문하는 반짝이 튼튼이 교실에서는 구강교육 및 구강위생용품 등을 제공합니다.
청주 오송 첨단의료 산업진흥재단 강관수 주임연구원이 치과재료학회 춘계학술대회에서 구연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강 주임연구원은 응력 차폐에 대한 문제점을 지닌 기존 임플란트 제품을 대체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경상남도 창녕군이 구강 건강생활을 습관화하기 위해 체험 키트를 대여해주는 집콕 방콕 치아건강 체험교실을 운영합니다. 체험 키트는 치과놀이 세트 등 9종으로 키트 반납 시 불소바니쉬 도포와 구강교육도 함께 지원됩니다. 효성이 지난 27일 넥슨 어린이 재활병원을 찾아 2천만 원을 후원했습니다. 이번에 전달한 후원금은 찾아가는 장애인 이동 치과버스 지원 사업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